제발 채널 돌리지 마시고 조금만 능동적이시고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가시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냥 윤정두 따라만 오시라는 얘기예요. 윤정두가 다 공부해서 알고 있을 테니까. 이거 언제 배워서 뭐 하버드 대학 가시려고? 미국 증시의 이 흐름 대비해서 유럽이나 일본이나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인 유동성의 랠리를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래도 랠리란 말이에요. 그래도 사상 최대치 신고가 찍고 요만큼 밀렸네. 사상 최대치 신고가 찍고 요만큼 밀렸어. 나스닥도 사상 최대치 찍고 요만큼 밀렸는데 뭔 그렇게 힘들어. 어우, 유럽 마찬가지예요. 오늘 1% 밀리는 게 그게 뭐 어쩌라고. 일본 오늘 기준에서 2.8%? 그 뭐 어떻게 작년 저점 수준까지 뭐 또 내려왔나 그러지도 않잖아. 유독 우리나라가 조금 더 약해. 그렇지만 누적적으로 따지면 비슷하다 이거죠. 결론적으로 문제 없어요. 전기전자 업종 문제 없어요. 전기전자 업종 금리 올릴 때 이때 전기전자 업종 문제 됐습니까? 금리 올릴 때? 오히려 시장 견인했지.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금리 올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국 금리 올릴 때 문제 있었어요? 시장 견인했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금리 올릴 때 뭐 문제 있어요? 어? 없단 말이지. 삼성전자가 보세요. 2020년 3월에 여기죠, 여기. 어? 남들 단 어떤 종목이건 여기 다 깨고 내려왔단 말이야. 안 깨고 내려온 업종 자체가 없어요. IT뿐이 없어요. 바이오 쪽만, 제약주만 여기서 안 깼는데 걔들은 여기서 깨고 내려가죠. 여기서 깨고 내려갔죠. 그러고 난 다음에 코로나19 때문에 모든 업종이 깨질 때 얘들만 안 깨고 들 빠진 게 이렇게 가요. 지금 뭘 잡아놔야 돼? 그러면 지금 뭐 조정도 아닌 거야. 근데 심리가 위축돼 있죠. 그럼 지금 뭘 잡아놔야 되는 거야? 지금 막 폭락이 나오는 업종군들이 있잖아요. 성장주들이라고 해서 상당히 탄력을 받았던 종목군들. 그들이 다시 돌려지려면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터지면서 올라가야 돼. 그게 안 된다면 과감히 잘라내야 돼요. 우리도 있다니까 게임주. 과감히 잘라내고 환불을 도려내고 이러한 주도 업종에 대한 비중을 가지고 가야 돼. 싫어요 그러면 싫으면 안 돼 그러면서 시장의 주도주는 전기전자 업종이야 라고 하면서 왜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성장주니까 얘네 조정받는다가 아니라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무슨 성장주 거품이 들어간 게 하나도 없는데. 코스닥 뭐 오늘 난리 났죠. 옥석 가리기 해야 된다고. 옥석 가리기. 코스닥 종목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가만히 있는데도 올라가 순위가. 옥석 가리기. 유가증권 시장에서도 옥석 가리기, 옥석 가리기. 실적이 되는 쪽의 기준에 옥석 가리기. LG전자 밀려 내려갔지만 가만히 있는데 올라가 막 실적이 뒷받침되니까 옥석 가리기. 이 전망치 실적 대비해서 종목군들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옥석 가리기를 하자라는 거예요. 지금 방송 시간의 3분의 2를 시황에 할애를 해서 마케팅 요만큼도 없어. 종목 대박 났습니다도 없어. 어느 방송에 어느 노란톡을 들어가실 거예요? 어? 아, 대박 나셨죠? 아유, 뭐 오늘 제가 이거 해드려. 확 그냥 막 그냥.